예, 이제 위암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위암을 전체적으로 이해를 잘 하실 수 있게. 그 위암은 이게 이제 국립암정보센터에 보고되어 있는 통계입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한 이십삼만 명 이상의 암 발생자가 있습니다. 한 해에. 그런데 거기에서 위암은 거의 삼만 명 가까이 위암 신환자가 생기고 십이 점 팔 퍼센트로 암 발병률 일 위를 차지하는 것이 위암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많다. 암 중에서 위암이 가장 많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제 위암을 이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우선 재미가 좀 덜하겠고 흥미가 덜하겠지만 위의 해부학적 구조를 먼저 좀 이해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위는 뭐, 어, 아시다시피 입에서 음식을 먹으면 식도를 통해서 위에 도달하게 되고, 위에서 잠시 머물면서 십이지장으로 어, 내려가고, 십이지장을 지나서 소장을 거쳐서 대장으로 어, 가게 됩니다. 여기서 간, 췌장, 담낭 뭐 이런 어, 소화기관의 도움을 받게 되죠. 그러니까 실제로 위는 우리 배의 정중간에서 약간은 왼쪽으로 어, 쏠려 있는 뭐 그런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위만 띄어서 이렇게 보면 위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몇 가지로 이렇게 해부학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식도가 내려오는 바로 그 입구를 우리는 분문부, 카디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위는 기저부가를 우리가 해부학적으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체부, 몸통이고, 그 다음에 이제 유문동이 있고, 또 유문 캐널이 있고, 그래서 어, 이 십이지장으로 넘어가는데, 여기에는 이제 밸브가 있어서 항상 어, 이 음식에 내려가는 속도를 조절하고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어, 위는 굉장히 많은 일을 합니다. 숨 쉬는 거, 뭐 또 심장 뛰는 거, 이런 거는 굉장히 관심이 많지만, 위, 밥통은 정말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 신체의 기능에 어떻게 보면 중심 역할을 하는 것이 위죠. 그리고 음식을 못 먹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숨을 못 쉬고 심장에 문제가 있으면 오 분, 십 분 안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건 굉장히 위급한 것 같지만, 그래서 상대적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많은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위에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학대를 하고 살아간다. 현대인들은 뭐 그런 느낌을 어, 때에 따라서 많이 받습니다. 위는 실질적으로 굉장히 많은 일을 한다고 그랬죠. 음식물이 들어오면 여기 저장이 되고 여기서 일 차 소화를 해서 적절하게 내려보내야 되기 때문에 근육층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실제로 이 근육층이 위가 식도를 통해서 내려온 음식을 잘 섞고 또 잘게 부수고 하기 위해서 계속 연동운동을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튼튼한 근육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근육이 세 겹이나 됩니다. 가로, 세로, 또 그 다음에 경사로, 이렇게 해서 항상 어느 상황이 되든지 음식물을 소화를 하고 밑으로 내보낼 수 있는 그런 튼튼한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위벽이 상당히 두텁습니다. 두껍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서 암이 생겨도 이 암이 이렇게 바깥으로 뚫고 나가는 데는 두터운 이 위벽이 굉장히 큰 방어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폐나 이런 연약한 장기에 암이 생겼을 때보다 위는 상당히 방어력이 좋은 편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두꺼운 위벽을 조금 더 현미경적으로 깊이 본다면 점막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위산도 만들어내고, 그 다음 소화효소 펩신도 만들어내고, 또 뭐, 어, 그 다음 이 intrinsic factor라는 것도 만들어내고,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왕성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 점막층이 굉장히 많이 두껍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막 하층이 있고, 그 다음 근육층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바깥에 또 한 번 더 위를 단단히 싸는 장막층이 있습니다. 위에 생기는 암은 거의 대부분 이 점막층에서 생깁니다. 이 밑에서 또 암이 생길 수는 있지만 확률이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위암은 이 점막층에 여기에서 생기는 선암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뭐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중요한 역할은 여기서 들어오는 음식을 우리가 그냥 씹어서 뭐 나물도 먹고 고기도 먹고 이러는데 그것들을 일 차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우 강한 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로 위에 산도를 측정을 하면 이렇게 음식을 먹고 나면 위산도가 아주 떨어집니다. 그 얘기는 매우 강한 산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피에이치가 거의 이 가까이 내려갑니다. 엄청나게 센 강산입니다. 그런데 음식을 자주 먹게 되면 이 산도가 많이 내려가질 않습니다. 이 파란 선이죠. 그래서 사실은 현대인들이 음식을 조금씩 조금씩 자주 먹기 때문에, 시도 때도 없이 먹기 때문에 위산도가 상당히 현대인들은 낮은 편입니다. 그 얘기는 뭐고 하면 위산도가 낮으면 위에 있는 음식물이 빨리 소화되지 못하고 점막을 자극해서 그만큼 점막이 손상할 위험이 커지고, 그것이 오래 지속이 되면 암이 발생할 위험도 더 높아진다 하는 것을 강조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연동운동을 하면서 여기는 이제 십이 장 내려가는 여기는 밸브로 딱 막혀서 이게 연동운동을 하고 어느 정도 어, 되면 나머지는 음식이 다시 재순환시키고 충분하게 잘게 잘라진 음식만 십이 지장으로 조금씩 내려갑니다. 이런 연동운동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이런 기계적인 소화도 있고, 그 다음 위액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어, 화학적인 소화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clears throat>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중요한 거는 이 해부학적인 구조. 여기는 왕성한 운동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근육층이 상당히 많이 두텁습니다. 그런데 이쪽에 위저부, 이쪽은 어떤 면에서는 연동운동하고 음식을 갈고 이렇게 하는 운동보다는 저장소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근육층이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암이 이 부위에 생기게 되면 쉽게 밖으로 뚫고 나가게 됩니다. 여기는 근육층이 두꺼워서 바깥으로 퍼져나가는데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 진단을, 위암 진단을 받으면 내가 위암이 어느 부위에 있는지를 아는 것이 치료 방침이나 내가 대처하는 그런 거를 인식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부학을 알아야 되는 거고, 흥미없는 해부학도 길게 이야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부나 이쪽에 생긴 암은 굉장히 빨리 뚫고 나와서 예후가 좋지 않은 편이다. 이쪽은 그래도 위벽이 두꺼워서 전이가 좀 늦은 편이라서 치료 경과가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